형, 스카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바로 앞, 바로 앞에.
나이스. 아,
스카, 스카. 나이스.
기절, 기절.
형, 거기 들어. 오.
뽁구 이리야.
괜찮아요.
아, 뽀아요.
아,
Here we go! 바로 킬. 아, 개꿀.
차 타고 도망간다. 얘 차 타고 오는데 이백오십오에 한 명.
어,
이백오십오에 한 명. 한 명은 차 타고 있고, 한 명은
한 명 바위 뒤에 숨었다. 어, 쨘다, 쨘다, 쨘다.
도망가. 어디로 째요?
저기 오른쪽 컨테이너로. 다운.
잡죠.
하나 더 있어, 얘 친구. 어, 친구가 살리러 온다.
네, 치, 차
야, 나 백업해줘.
하고 있어요.
야, 이거 마무리해라, 누구.
제 왼쪽으로 갈게요. 어디로 갔지?
마무리했나? 내가 킬 못 먹었는데? 어.
삼 번 문 드리던가, 영우가 먹던가.
제가, 너 먹었어? 씨피 먹었어?
네, 먹었어요, 방금. 네, 방금 제가 먹었어요.
그럼 삼 번이 먹으면 되겠다, 삼 번. 영우 오고 있다.
나 있는데?
어디, 어디?
빨리 먹어.
칼로 썰어버리기.
<laughs> 인성.
<laughs>
아, BBokTV 애청자들 인성 상태가 다들 그냥 빻았어요.
뭐요?
흔히 의미 없네.
어.
엠 칠구 드릴까요?
어, 엠 칠십구 좋지. 우와, 다섯 발? 개쩌는데, 이거?
와, 치킨가.
이거면은, 어, 치킨 각이다, 이거. <laughs> 내가 죽지만 않으면.
아, 근데 엠칠구 너무 어렵던데.
아, 아니야.
써볼라 하니.
그냥 대충 싸갖고 한 발만 맞아도 그 부분만 딱 잘라서 편집해주면 개고수.
<laughs>
<laughs> 아, 아, 이거, 이거 뽀록 났나?
인정.
어, 인성 뽀록 났나요?
돌렬 뽁구.
어, 어, 쐈다, 누가.
어, 왜, 뭐야. 저기 십오 방향의 나무 뒤에 있어요. 와, 피 일 남았다.
오, 다행이다.
십오, 그, 그 제일 연한색 나무.
어, 여기 있다.
나뭇잎.
아, 보인다.
제일 연한 나뭇잎.
아, 이거 여기서 엠 칠십구를 쓰면 아까운데 죽어라, 그냥. 어?
잡았어요.
어,
아, 잡았네. 샷. 어, 어, 도구상자. 오, 개굿. 아, 근데 저기로 가면 애들 많을 것 같은데.
어, 도구상자 개꿀.
지금 뭐 떨어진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아, 저예요, 저.
<laughs> 왜 떨어졌어? 수영하고 싶어서?
아이고.
요즘 날씨가 좀 덥지?
끄트머리로 가다가, 끄트머리로 가다가.
아, 그러니까 정서불안처럼 또 난간 타면서 팔짝팔짝거리다가 <laughs> 떨어졌겠지. <laughs> 이 공장 안에 들어가 있어야겠네.
아, 아마. 저기 있다. S방향.
어?
오, 바로 앞에.
쟤도 보고 수었어요.
킬 먹어, 킬 먹어. 나 킬 있어.
세 명. 세 명.
다운, 다운.
뭐라? 어, 앞에 사람 있다.
어, 보급도 온다?
백이십도 있어요.
백이십?
얘 차 타는 것 같아요. 차 타는 것 같아요.
오케이, 우리 붙을게, 너한테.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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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백이십.
보인다, 저기 영우야. 갖다 들이받는다.
어, 저기 나무, 나무, 나무.
개 많아, 여기.
에스이 방향이 있어요.
어, 확인. 백오십 한 명 뛰었어요.
백오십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숨었다.
아, 갔다.
시야 밖으로 나갔어.
아, 거리. 네, 저도요.
머라가 본 애랑 나랑 본 애랑 똑같은 것 같아. 다리 쪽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얘.
어, 쏜다. 뒤에도 있는데요? 뒤에도?
아, 야, 이거 가자. 저기 집 안으로 우선 들어갈까?
이거 제 자꾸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뺄 순 없어, 이쪽으로?
N에.
이거 자기장이 너무 빨라.
네, 두드려 맞을 것 같은데. 일단 가, 가볼게요.
그냥 다리로 가죠, 그냥.
N에 있어요, N에.
어.
어, 확인, 확인.
아, 너, 나만 쏘는 거 아니야?
다운.
한 명 다운.
세
쟤네 자기장 밖이야.
세 명.
명, 세 명이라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자기장. 아, 이거 맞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다 잡았다.
약은 가서 주세요. 저 세 개 남았어요.
어, 근데 이거 들어갈 수 있어?
네, 저 맥심이랑.
아, 다들 들어와, 다들 들어와. 야, 이거 나도 근데 나도 죽겠는데, 이거?
아, 형은 사올 것 같은데.
맨 앞이라, 앞인데도 이거 빨라갖고 자기장이.
어, 다 들어왔으니까 뭐. 보급 먹은 애들 죽였네.
아, 저 템 좋을 텐데.
아, 저 보, 아, 왼쪽에 보급 탐난다.
아깝다.
먹고 올까?
먹어!
네, 먹어야겠다. 네, 유탄 탄, 아, 가면서 먹을게요.
오, 어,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다운.
저기 백오십, 백육십오 방향 지나간다. 쏜다.
네.
다운, 다운.
다운된 것 같은데?
네, 다운됐어요.
다운이에요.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구상.
언덕에서 내려온다.
확인.
나 붙어갖고 엠 칠십구 쏠게. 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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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줘.
살리고 있어요, 살리고 있어요.
쏴줘, 쏴, 쏴.
네.
네, 쏘고 있어요.
어. 계속 쏴, 어어. 계속 쏴, 쏴.
일.
저기까지 가냐?
나무 뒤에 한 명.
안 간다.
앞에 뛰던 애 기절. 나이스가 아니라 한 명 더.
뒤에, 뒤에, 걔, 쟤도. 쨘다, 쨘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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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케이, 샷.
어, 옆에, 옆에, 옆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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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더블유, 에스더블유.
어?
모르겠어요. 옆에 있어요.
그 피격 판정 못 봤어? 피격 판정?
오른쪽.
내가 챙길게. 어, 야, 얘네 약 개 많다. 어, 어.
형, 마,
오, 잠깐만, 잠깐만.
아!
형, 형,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죽으면 안 돼. 아, 옆에 있다. 옆에, 옆에. 저 옆에 있다.
네네.
어디요?
저, 저, 나 보여, 보여. 어, 다운됐다. 쟤 또 다른 애가 쏜다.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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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두, 두 팀이다, 두 팀. 그래, 그래.
에스더블, 에스더블유 담당 뒤.
집 앞, 집 앞. 어, 담장 뒤. 들어가야겠다, 이거.
야, 저기서 뛴다, 한 명.
기- 자기장 밖에 있는데 한 명 기절.
오케이, 둘 다 다운.
나이스.
한 명만 잡아.
다 기절, 다 기절.
한 명만 잡아. 한 명만, 한 명만.
나이스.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다 기절이야. 우리 들어가, 들어가.
저, 아, 저 아직 킬 안 떴어요.
기절했어, 쟤네, 근데. 그리고 자기장 이거 아파갖고.
네네.
어, 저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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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뭐, 뭐,
우리 오른쪽. S방향. 영호, 영호, 오른, 니 뒤에, 니 뒤에.
아래 또 있네요, 저기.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나무 뒤에 하나 붙었어. 씨피아 쏴줘. 나 엠 칠십구 들고 붙는다.
저 백육십오요.
네.
아, 확인.
여기 있어요.
아, 제 좀 많아요. 세- 여러 명 있어요.
어,
어우, 아프다. 할 수 있어요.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요, 지금.
죽었다.
어, 살릴 수 있냐, 영호야? 영호야, 살려! 살려! 뭐라 살려!
어디에요?
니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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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아,
살려, 살려!
나이스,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사- 좀 편안하게 살래요.
나이스.
나 이제 에이알이 없다.
아, 우리,
에이알이 없어.
여기 되게 많아요. 뭐, 여기 천국에 천국, 천국.
야, 이거 우리 킬 엄청 담은 것 같은데, 우리 팀?
네.
저 오 킬.
저 오 킬.
나도 오 킬. 야, 저 앞에 사, 아, 사람 아니다. <laughs> 간판이다. 아, 깜짝이야.
어, 아, 간판 저 은근히 헷갈려.
<laughs> 헷갈려. 저기 건물 안에 들어가서 럼버밀에서 나중에 싸움 나겠네. 저기 안에 들어가자.
이거 오른쪽으로,
뭐라 앞에 있는 집 들어가자.
네.
이거 자기장 좁아지면은 우리 엠 칠십구 두 발 남아서 이거 우리가 이겨.
오.
이거 이거 위치만 노출 안 시켜주면 이거 개꿀이다 이거. 오, 야, 자기장
나이스.
저,
가깝다.
여기 바로 앞에. 삼십 방향, 삼십 방향.
스큐 형이요.
저 지금 가고 있어요.
저기 있대요, 저.
어, 한 명은 자기장 킬.
어디 어디.
네네네, 드릴게요.
바로 앞에, 사람, 사람.
어.
어, 뭐야.
어.
어, 쟤네들 찔구다.
야, 야, 뒤로 와야 돼. 뒤로 뒤로.
어,
뒤에 있는데?
이거 못 살려 이거.
뒤에 있는데? 칠십오에 있어요, 칠십오. 딱 붙었다.
앞 뒤에요, 저희?
영우랑, 어, 어, 나이스. 다 저기 넘버밀 쪽에 있겠다.
아씨, 엠. 아, 저 레, 어, 럼버밀 안쪽에 들어가 있다.
세 명.
쟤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리도 들어가야 돼. 자기장 안으로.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
복구형 구상.
아, 옆에서 쐈다. 창고, 창고.
형 왼쪽에 쏜다, 왼쪽에서.
어, 봤어.
어우, 그럴 뻔했다. 폭탄 받아라. 어, 대, 아,
아, 이거 잠깐만. 삼각인데 삼각? 영우가 이거 좀 끌어줘야 되는데 어그로.
어디에요, 어디?
저, 아, 쟤네 흩어져 있어서 이거 못 잡겠다.
어디?
아, 온다, 온다, 온다. 형님 바로 옆에, 옆에. 바로 왔어요.
형, 스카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바로 앞, 바로 앞에.
나이스. 아,
스카, 스카. 나이스.
기절, 기절.
형, 거기 들어. 오. 형, 좀만 더, 좀만 더. 약간 불편해가지고. 아, 이게 사네.
창고 쪽 자기네들끼리 싸운다.
우와.
형, 이거.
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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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고.
개쫄깃하다. 창고에도 있고, 오른쪽 통나무도 있어요. 뽁구 형, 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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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어, 이게 사네?
영어, 바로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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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용아, 싸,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 우리 팀이구나.
어디, 어디?
거기 있어. 거기, 거기, 통, 통나무, 왼쪽에, 왼쪽에.
통나무 있는 데 있어, 통나무.
아까 네가 봤, 왼쪽 통나무, 어, 거기.
네.
어, 왼쪽에 있다, 왼쪽에, 왼쪽에. 왼쪽 창고 하나 있고, 왼, 용아 창고 하나도 있어.
아, 잠깐, 잠깐.
창고 안에도 있고, 통나무 안에도 있어.
어, 우리 쪽 자기장이니까.
야, 영화 비켜, 들어가야 돼, 이거.
아, 기절.
아, 이 등!
아,
개 아깝다!
죄송해요.
아,
아.
아.
야, 이거 십칠 킬을 했는데 이 등 했어. 아, 진짜 쫄깃하다, 이거 마지막. 아.